안녕하세요. 오늘은 퍼스널 브랜딩을 체계적으로 구축하는 7D 프로세스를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퍼스널 브랜딩은 경쟁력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서는 더욱 중요해졌죠. 오늘 알려드릴 7단계 프로세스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도 체계적으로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1. Discover myself. 퍼스널 브랜딩의 시작은 자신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개인의 정체성과 가치를 발견하는 단계로 BI와 VP를 설정해 보세요. 2. Define and Design Identity. 두 번째, 발견한 자아를 구체적인 브랜드로 표현해야 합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고 시각적 언어적 요소를 설계하며 BI와 VM을 구축해 보세요. 3. Digitalize. 셋째는 오프라인 자산을 디지털 환경에 맞게 변환해야 합니다. 소통 방식과 콘텐츠를 디지털화하여 온라인 채널로 전환해 보세요. 비주얼 메시지의 온라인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 Develop. 발전 단계에서는 지속적인 콘텐츠 개발이 필요합니다. 정량적, 정성적 자료를 개발하여 포트폴리오로 데이터를 축적하고 VM을 구체화 및 비주얼화 시켜보세요. 5. Differentiate 차별화. 다섯 번째는 차별화로 경쟁자들 사이에서 돋보여야 합니다. 온오프라인에서 차별화된 위치를 설정하고 포지셔닝 차별화 전략을 수립하세요. 6. Diversify. 여섯 번째는 다양한 채널과 방식으로 영향력을 확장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향력을 분산하여 다양한 네트워크로 확장하는 전략을 실행하세요. 7. Dynamize. 마지막 일곱 번째, 우리는 지속 가능한 브랜드로 성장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선순환 구조를 활발하게 유지하여 일관성을 유지하고 동력을 확보하세요. 지금까지 퍼스널 브랜딩의 7D 프로세스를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각 단계를 차근차근 실천하시면 여러분만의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더 많은 브랜딩 팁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브랜딩 노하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